이번에 백악관에서 미 상원으로 중국 주협회는 보고서 보낸 거 다 아시죠? 중국에 관한 전략적 접근, Strategic Approach to the PRC라는 보고서입니다. 거기에서 제가 굉장히 큰 거 배웠어요, 이번에 하나. 법치, Rule of Law입니다. 즉, 우리 자유민주주의 사회를 지탱하는 법률 체계의 근본 정신에 따른 질서입니다. 중국은 법치, Rule of Law가 아니라 Rule by Law라고 했습니다. 법률 내세워서 사람 엮어 넣는 거. 옛날에 썩어빠진 조선의 알선나부랭이들이 한 거. 바로 그거 아닙니까? 너희들이 지금 사람 잡아놓고 있는 게 Rule by Law, 중국 공산당이 하고 있는 짓과 뭐가 다르냐? 악랄한 놈들 아니에요. 법 디자인에서 법으로 사람 비틀고 주의 틀고 잡아놓고 입에 생활 채우고 무릎 꿇리고 감옥 보내고 커리어 꺾고 생활 꺾고 이 악랄한 짓이 이 문재인 586 정부 안에서 점점 더 일반화되고 있는 거 아닙니까? 그래서 요즘 제가 지방 강연을 다니다 보면 저보고 이렇게 하소연하시는 분들이 많아요. 야, 우리가 그래도 할 만큼 하고 태극기도 3년 흔들고 뭐 또 해보고 다 해봤는데 이렇게까지 됐다. 우리가 또 뭐 할 수 있냐. 너무너무 비관적이고 너무너무 절망적이다. 이런 말씀들을 하는 분들이 많아요. 주변에 그런 분들 많죠? 처음에는 그러려니 하고 한 서너 번은 들었어요. 근데 그런 말씀들을 여기 가서도 듣고 저기 가서도 듣고 또 다른 데 가서도 듣고 하다 보니까 문득 이런 생각이 드는 거예요. 야, 그런데 우리가 과연 비관할 자격이 있냐? 우리가 과연 절망할 자격이 있냐? 우리가 과연 뭐 하나 제대로 해본 적이나 있습니까? 철저하게 조선중앙동아서부터 시작해서 여기 썩어빠진 구제도권 정당, 또 쟤들 더불어민주당 586 주사파 사회 전체가, 국가 전체가, 힘가진 자들 전체가 우리를 marginalize, 주변인, 개또라이, 극우로 framing해서 가둬있을 때 우리가 그것을 지능적으로 돌파하기 위해서 뭐 하나 제대로 해본 적 있습니까? 이제 그 지능이 뭔지 알고, 이제 그 전략이 뭔지 알아서 이제 한 걸음 두 걸음 내딛동 말동합니다. 우리의 나이는 불과 세 돌이 안 됐습니다. 맞죠? 우리가 뭘 해봤다고? 우리 중에 누가 몇 명이나 죽어봤다고? 우리 중에 누가 감옥에 얼마나 가봤다고? 저희들 한참 때 건대 사태 하나로 완샷에 1000명이 감옥에 갔습니다. 한 사건에서 우리가 뭘 해봤다고 절망을 운운하고 비관을 운운합니까? 자, 절망하면 집어쳐라 해주세요. 절망 집어쳐라!
비관 집어쳐라! 절망 집어쳐라! 이제 비로소 우리가 지능과 전략이 뭔지 조금 상상하기 시작한 불과 세 돌짜리들입니다. 자, 그런데 우리가 운이 좋아요. 원래는 이 정도면 진짜 밟혀서 우리가 돌아가셔야 돼요. 그런데 자, 문재인 586 전체주의 빨리 부역자들에게 묻고 싶습니다. 그래, 너희 177석 먹었다며. 그래, 너 옛날부터 지자체 다 장악하고 있었다며. 그래, 너희 교사, 교수, 노동, 언론, 사법, 경찰, 중앙공무원, 지방공무원, 페미, 동성애, 젠더 다 장악하고 있다며. 그래서 너희 세상이라며. 그래서 박정희도 무덤에서 끌어내겠다며. 그래서 저기 뭐야, 백선엽 장군도 서울 현충원에 자리 안 주겠다며. 살만 나냐? 살만 나냐? 자기들의 뒷배에 뒷배인 베이징과 평양이 무릎을 꿇고 있는데 살만 나겠습니까? 갈 길이 없는데 살만 나겠습니까? 대한민국을 소나기에 틀어진들 숨을 못 쉬는데 살만 나겠습니까? 근데 거꾸로 뒤집어 보자고요. 지금 미중전쟁이 이렇게 무시무시하게 진행돼서 중국의 한반도 개입 의지가 무력화돼 가고 있고, 그게 어느 정도 쌓이고 코로나 백신 나오고 치료제 정도 확립되면 북한은 그야말로 하루아침 해장국거리에 지나게 되지 않아서 어느 눈 내린 아침 우리가 눈을 깼을 때 천지사방은 하얀 눈으로 뒤덮여 있는데 그냥 한가하게 테레비를 틀었더니 긴급 뉴스, 지난밤 2시부터 미국이 북한을 패갖고 15분 만에 무력화시키고 지금 상륙작전이 진행하고 있고, 시중에는 누구누구누구가 망명했다는 소문이 돌고, 중국으로 망명이야. 중국으로 망명 소문이 돌고 있고, 그리고 사회 지도층 인사들, 교회 인사들, 종교계 인사들이 모여서 이 사태에서 우리가 무엇을 해야 되냐 구국 모임을 갖기 시작하고, 북한 해방 지원단을 어떻게 조직해야 되냐 그것을 한다. 이런 날이 장담합니다. 365일 이내에 옵니다. 믿죠? 믿죠? 옵니다. 그래서 저희들이 대한민국을 다 장악했어도 할 일이 없는 거예요. 자, 같이 해주세요. 불쌍하다 제이나!
불쌍하다 제이나!
불쌍하다 586!
불쌍하다 586!
불쌍하다 권순일!
불쌍하다 권순일!
불쌍하다 조해주!
불쌍하다 조해주!
불쌍하다 선관위!
불쌍하다 선관위!
거기에 협력해서 커리어와 월급과 출세와 연금을 보장받은들, 그렇게 쥐고 흔들어가지고 국회를 장악하고 온갖 것을 다 장악한들 지들이 어디를 갈 거냐고요. 그날 북한이 해방되는 그날, 그때부터 무시무시한 위대한 쓰나미가 몰아칠 거 아닙니까? 제가 3년 전부터 이 얘기했을 때 저랑 같은 얘기 비슷하게 하시는 분은 이제 김정민 박사는 좀 얘기 차원이 다르니까 좀 빼고 이춘근 박사 정도였었어요. 그리고 조성환 교수. 지금은 미중전쟁 심각하다는 얘기를 엊그제부터 조선일보가 하고 있습니다. 그러면 선 넘어오기 시작하는 게 우리 쪽으로. 왜냐? 미중전쟁이 심각한다는 걸 절감을 하면 북한 해방이 임박했다는 걸 절감을 해요. 북한 해방이 임박했다는 걸 절감을 하면 한국에서 결국 그날 이후 정치 쓰나미가 벌어진다는 것을 절감할 수밖에 없습니다. 그래서 남들이 말하는 이 비관적이고 절망적인 상황에 이 좋은 초여름 날에 여기까지 오신 고집스러운 우리 여러분이야말로 소중한 씨앗입니다. 그날 이후를 전제로 해서 오늘 싸워가고, 그날 이후를 전제로 해서 오늘 조직을 만들어가고, 그날 이후를 전제로 해서 우리의 정치적 식견과 사상과 이념과 지혜를 매일 매일 매순간 매순간 깊이를 더해가는 것. 자, 제가 같이 하시죠. 미중전쟁 만세! 미중전쟁 만세!
미중전쟁 만세!
북한 해방 만세! 휴전선 남쪽에 정치 격변 만세! 그리고 그날 여기서 멀지 않은 곳에 살고 계시네요. 제가 그분 거기 들어가실 때, 아, 여기 시설이 괜찮은가 먼저 가서 무려 한 100일 동안 시찰을 먼저 했었습니다. 우리 저기 박근혜 대통령. 그리고 그날부터 그 양반은 아시아 자유혁명의 아이콘이 될 겁니다. 맞죠? 우리가 그렇게 만들 거예요. 누가? 우리가 그렇게 만들 거예요. 의미의 부여는 의미를 부여하는 자, 해석하는 자의 몫입니다. 맞죠? 우리가 박근혜라 불리는 그 존재를, 그 존재의 그 의미를 그렇게 부여해주고 해석할 것입니다. 그리고 우리가 그 아우라 얻고서 뛰어다니면서 조직자야죠. 맞죠? 아니, 주는 게 있으면 받는 게 있어야지. 그런 거죠. 예. 자, 오늘 여기까지. 감사합니다.